야, 저 정도면 거의 벽인데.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번째 세트 대결 김택용 선수예요.
야, 근데 왜 김택용의 저그전, 김택용의 저그전은 진짜.
이에 맞서는 파란색 임홍규 선수입니다.
그리고 김택용 개인화면 본 사람들은 느낄걸?
그런 집중력, 수비력은 일품이었습니다.
저거 럴커밭 있으면 옵저버 잡으면 되잖아.
상대에서 하는 걸 봤을 때 과연 임홍규가 김택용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힘들까라는 의문이 좀 약간 좀 뭔가 제대로
옵저버 컨 따로 다 하잖아. 질럿 컨 따로 다 하고, 드라군 컨 따로 다 하고, 옵저버 컨 따로 다 하고, 템도 따로 부대 지정하고. 저게 존나 사기야 진짜.
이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네.
근데 남자신에서는 그거 잘 안 하고
플러스 4개 나와 있고
네, probe가 들어와서 이제 꾸준하게 상대방의
뮤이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도 조금 있어. 주도권이 없어가지고
저글링을 더 찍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분위기상.
네.
뮤이를 안 하는 게, 아니, 뮤이를 하는 게 그런 이유 때문에도 있어.
다시 공격적인 플레이를 했다가는 큰일 나거든요.
6시 hatchery 지어야 될 타이밍에 지금 저글링 컨트롤,
현재가 좀
이거 봐봐, 컨 다 한다니까?
큰일 날 뻔했어요.
예.
<laughs>
최적화 지금
아깝긴 한데?
또 말릴 뻔했습니다.
아니지, 우리 같은 사람들이 하면은 일단은 저게 4링이
저글링 4개를 통해서
네.
one probe 찍을라 그랬을 때 probe 뒤지고
zealot
기세를 꺾어야 돼요.
살리려고 그거 probe 보다 보면은 정찰관 probe가 뒤지고.
하나 나왔습니다.
아.
와, 김택용. 자, 여기 뛰면서 들어가 보려고.
그럼 다 한다니까. 이거 봐봐.
와!
이건 임홍규가 잘 막은 거고.
여간 저 자원을 이제 어디에 쓰느냐가 거든요.
일단은 바로 피드라인데 이것도 선게이트한테는 빡센 게 뭐냐면 two photo 있는 순간 안 통해요 저거.
근데 zealot이 저글링 쫓아가면서 지금은 조금 더 넓은 범위를
lair를 늦게 누르고, 예.
추가
4회땡이네.
네.
4회땡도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저게 또 공발질 치고 나가면 저게 또 빡세거든요.
게이트 공사까지 이어지고 있고 stargate 불 들어옵니다.
공발질이네 또.
오.
의식도 했네. 저게 커세어가 정면으로 가다가 히드라가 없네?
하지만 정찰을 캐논을 뭐 취소할 수 있는 타이밍이 생길 만한 때.
그럼 취소해버리면 되거든. 그러니까 발링 히드라도 지금 배제를 안 한 거야.
여기서 가스 올리다가 가스 취소하고 지금 캐논을
근데 앞마당이 여기 hatchery가 없으면 뭔가 예, 좀 센 거 온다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드론이 맞네? 4회시네?
네.
여기 hatchery 하나 있는 거 확인.
근데 hatchery가 여기에 있고, 예, 드론 나오는 거 확인했고,
드론 나오는 것까지 봤어요. 네. 지금 여기서 하나 있는 것까지 하고요.
아, 또 발질하네. 이거 봐.
예, hatchery 숫자만 봤을 때는 일단 2성으로 보이고요.
아예 알고 있네. 저게 4회땡이 뭐냐면은 드론 꽉꽉꽉꽉 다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히드라거든.
그냥 내가 제일 잘하는 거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저글링을 간 거예요. 이거는 임홍규가 선택한 방법은 본인이 가장 잘하는 많이 먹고 hatchery 다수로 부자 되고 버티는 방법을 선택을 한 겁니다.
근데 저 갑자기 발질이 튀어나가 버리면은 드론 채우고 막 늘려놔야 될 때 히드라 뽑고 존나 압박받아야 돼.
어차피 방향을 바꿔도 캐논이 3개라 저글링이
네.
저 지금 4게이트야?
많이 붙이지 못하거든요.
5게이트네.
그거 좀 믿고 zealot은
아, 아예 그냥 아예 홍구 스타일을 아예 안 하던데?
네. 공발업 zealot은 조금 다릅니다.
뭐 어떻게 5게이트 공발질을 하고 있냐 하필.
숫자가 만만치
히드라 있어요.
무브 쑥!
않죠 지금.
예, 중앙 병력도 합류하는 그런 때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무브 못 탔다. 이건 잘 막았다 길막.
네.
zealot 하나 좀 올라오다가 좀 정리됐고.
이거 열리면 무브 쑥이야 그냥.
저글링은 다 정리됐고
여기 zealot!
무브 탔다.
후속이 있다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여기도 hydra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예,
아, 이거 뒤지겠는데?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자, 내려가세요, 사서.
예,
자리.
삼삼먹네 지금 위에서는 같이 지금 때려야 되는데 안쪽으로 지금 파고들고 있어요.
네, 안쪽으로 지금 들어간 건 정말
네.
아, 지금 뒤에서 zealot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여기 자, 이 위치
드론 다 찍어 죽인다.
드론만 찍어잡죠
잡고
두 마리가.
지금.
네, 드론 지금 때려 잡으면서 지금 여기서 히드라도 자, 소모전에 오 드론을
예, 잡고 있어요.
와,
예, 어우.
야야야야야 zealot.
끝났다 이거에.
추가 병력 오면 밀려요. 조심해야 됩니다.
네, 자 위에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여기서도 자, 드론만.
드론만 잡았어요. 드론만.
이미 존나 큰 피해야.
네, 드론이 지금 여기서도 많이 상했습니다.
예.
이러고 또 이제 앞마당 갈 거 아니야.
막았는데 맞은 것 같은 이런 느낌으로 지금 zealot들 계속 내려오거든요.
네. 지금 5개 지금 내려가고 지금 뒤로 뒷걸음질 위치 어느
네.
이거 병 느끼겠는데요?
쪽으로 갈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 자, 때려놨던 히드라 있는 쪽으로 들어가는데요.
여기 이 zealot은 뒤로 빠져. 오, 싸웁니다.
네, 오. 자, 지금 들어와서 싸움 계속 걸고 있어요. 소모전 해주고 있는데요.
네.
이거 진짜 병 느끼겠는데 임홍규?
뒤에 추가 zealot까지 내려오면서 싸움 열고 있습니다.
자, 이 드론 손해가 컸기 때문에 잘 맞고 히드라 지켜야
자, 때려요.
지금 드론을 채워야 돼.
역전각인데요.
아, 근데 이게 6시가 위험해요.
드론을 못 채우잖아. 이거 발질 때문에.
6시가.
네, 어우, 뒤에 극공입니다.
그래서 원래 <laughs> 저게 4회
계속 공격이에요.
예.
때니 공발질한테 조금 빡센데 하필 저거를 가스도
네. 본진한 쪽으로 지금 파고들 생각이죠.
네, 자, 들어와서 이거 히드라 숫자 좀 줄이고.
취소해버리고 5게이트 공발질하는 바람에 저거 인생이 망했어.
네. 드론 숫자를 또 6시에서 강제로 줄여버렸기 때문에.
자, 양쪽으로 에워싸려고.
네.
아, 움직임도 미쳤다.
자, 지금 백업 병력까지 오고는 있습니다.
네.
히드라 지금 여기도 자, 보내주면서 드론 생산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zealot은 빼야겠다.
네.
이건 빼야지. 이건 빼야지.
드론만 찍어 잡아주고 여차하면 빠질 수 있는 위치예요,
이건 오바야.
네.
지금.
이 zealot은 오바야.
자, 여기 들어와서 히드라 숫자 자, 줄여주고 지금 빠집니다.
빼야지. 이건 오바야.
네.
zealot은 계속 달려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지금 sunken 못 찍는 게 지으면은
자, 임홍규 선수 히드라 생산 조금 하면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불리해.
네.
많이 불리해.
다크 하나 섞였는데 떨어진 것은 다행이긴 한데.
근데 이러면서 이제 템 나오는 게 지옥인 거야.
네.
네,
이거 zealot이 zealot이 바람 잡고 들어가면은 zealot이 zealot과 싸움에서 이겨서 때문에 드론이 싹
왜냐면은 질템을 안 하는 게 히드라가 밖에 나가서 템 잘라 먹어서 안 하는 거거든? 근데 저렇게 zealot이 밖에 돌아다니면 템이 못 올라와.
이쪽으로 오겠네요.
템 자르러.
6시 오른쪽 드론 나오고 있어요.
병력이 옵니다.
올라오면
예.
병력이 오면 다 있어요.
뒤지거든. 와, 이러면서 다크 뭐야?
비수예요, 비수.
자, 그래도 자, 병력
아니
네, 저거 계속
남겨놨어요.
이거 zealot.
뭐야 멀템?
쪽으로 와, 이지선다.
이걸 어떻게 할 거예요?
네, 왼쪽 오른쪽.
멀템 뭔데? 그래도 임홍규도 그래도 다크엔 안 털렸다.
여기 선수 칭해야 돼요. 예, 이거
네.
잘 먹었다.
야, 잘 막았네요.
예, 노리고 있는 거거든요.
임홍규.
네.
이건 잘 먹었다.
예, 지금 받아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둘 다 막아요.
진짜 잘 먹었다 이거.
둘 다 막았습니다. 어쨌든 병력
네.
야, 이건 진짜 잘
잡고.
네, 이거
막았다.
플레이의 프로토스의 그 핵심은 6시 오른쪽에서 저 다크 한 기로 예, 잡을 만큼의 화력이 없을 거예요.
발업링이 저렇게 빨리 되면 아예 선발링 했구나.
예, 6hatchery도 아니고 현재 지금은 5hatchery밖에 없는 저그 입장에서.
이래서 가스 취소하고 5게이트 땡긴 것 같은데? 느낌이 그런데?
네. 좋습니다.
아, 근데 이거
lurker 좀 빼고 있어요.
이거 미리 싸워. 미리 가서 얘들이 스톰을 어쨌든 좀 제거해보고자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막냐. 그냥 drop으로 기지
언덕 위쪽 아래쪽에.
약간 drop의 냄새가 나기도 하죠.
바꾸려고 하나?
지금은 일반적인 형태로 안 된다 생각을 해서 예, 드랍 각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drop으로 기지 바꾸려나 보네. sunken 100개 받고.
드랍이 종종 나온단 말이에요.
sunken 100개 박으면 이길 수는 있겠다.
네. 자, 여기서 밀고 그냥
근데
약간 그냥
입구 돌파.
와, 정면
입구 돌파.
토스 지금 빼기는 너무 늦었어.
그냥 옆구리로 돌아온 건데요.
가야 돼 토스도.
네.
네, 지금 서로 지금 이렇게 매리.
이 sunken 100개 박아야지. sunken 100개.
그러면은 기지 바꾸기가 됩니다. 기지 바꾸기가.
네. 자, 여기서 밀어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6시에 sunken 100개 박으면 이긴다.
네.
지금 위로 쭉 들어오고 있습니다.
누가 누가 침착하게 지금 나가 있는 병력들을 잘 아껴서 싸우냐.
네.
입구 에그 센스하고 sunken 100개.
자, 그리고 언덕 위에서 병력들을 얼마나 잘 추가적으로 모아놓느냐.
자, 여기서 소모전 해주고 zealot 들어오고 지금 여기서 병력 숫자를 좀 줄이고 있어요.
zealot이 돌아왔습니다. 네.
로보틱스 깨버리고 로봇 예.
네, 옵점 나왔어요, 하나.
오, 임홍규 막나?
이거
또 아, 두 방 다 뿌려졌습니다.
여기 한 방, 두 방.
결국 병력 지키기 싸움이란 말이에요. 근데 나가 있는 적의 병력은 lurker 빼곤 거의 다 잡혔고요.
예.
네, 돌리네요.
6시에 sunken 100개 박으면 이기잖아.
probe가 도망을 못 갔습니다.
저 hydralisk can이 완성돼야 되는데요.
잠깐만.
근데 돈을 못 써요,
네, 자, 여기는
씨발, 잠깐만.
저그는.
자, 위로 들어가면서 여기 지금 정리되고 있는 상황이고.
막혔는데, 이거?
아, 본진 정리.
네.
막혔는데?
들어오고 있어요.
Probe가 하나밖에 없어서 지금 probe가 많이 죽어서 생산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적어도 6시에 sunken 100개 박으면 이겨.
예.
앙상해요.
예, 프로토스는
네.
하네, 지금이라도.
와, sunken, 우주방어 sunken.
예. Probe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nexus를 못 깼네, 근데.
One probe예요.
probe는 다 잡았는데?
네. 자, 뒤에는 templar 둘.
네, 아칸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거 nexus 깨야 돼, nexus.
아, 드론들 다 죽이고.
이사 프로토스가 일단 병력은
자, 지금 여기서는 프로토스.
nexus 깨고 6시에서 버티면 이기거든?
있는데 probe가 둘,
아, 근데 nexus를 못 깬 게
네, 둘, 셋.
세,
너무 큰데?
자, 3probe.
네, probe.
nexus 못 깨면 못 이겨, 이거.
Probe.
아, 못 깼다.
저건
이. 와, 이거 진짜
아, 저거 졌다, 이거.
Probe.
예, 황금 probe입니다, 저거.
예, probe 완성.
야, 빈집 가가지고.
예, probe, probe.
황금 보물이나 마찬가지죠.
와, 저거 nexus만 깨면 됐는데.
예, 잡았어요.
와, nexus를 못
와,
예, 3probe
깼어.
4분의 1.
여기서 하나.
김택용이 저게 회군하는 판단이
와!
한파, 한파.
지렸다. 반은 회군,
와, 50%를 잡았어요.
예. 자, 여기는 여기 아직 끝난 거
반은 공격.
거의 이거 앞마당으로 다 빼야 됩니다.
아니에요? 자, 이거 자원이 없기 때문에
저그가 6시에서 버틸 순
자원이
프로토스가 없기
있거든?
없어요.
때문에.
여기는 상대적으로 부자입니다.
근데 남은 병력 싸움인데,
우와, mutal로 mutal 모아서 이 probe 점사 같은 거.
Spire
지금 cannon 지을 돈 그런 거 없잖아요.
네.
없어요.
와, 남은 병력 싸움인데
여기 일꾼이 없어서.
그래서 복구를 하고 있기는 한데
이러면은 drop up은 안 한 거고.
자, 여기서는 lurker.
Lurker
그러니까 이거 뚫만한 병력이 되나 싶은데 lurker 배치가 된다면.
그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probe를 다 때려잡아야 돼.
예, 옵저버 죽으면 lurker.
네, 지금 여긴
여기 lurker drop!
Probe!
Lurker drop!
Probe! 와!
자, probe 위로 들어가요.
예.
자, 싸워야 된다. 자, 이게 들어가서 여기 밀어야 된다.
여기 lurker 없나요?
네, 지금 mutal 뽑으려고 가스 때문에.
아, lurker가
뭐야, 여기 또 6시에 럴커가 없어?
Lurker 없어요.
공격 나왔어요.
예, lurker 없어요. Lurker 없어요. 아까 보냈나요?
Lurker 뚫릴 텐데요.
자, 위로 들어간 상황에서 자,
아카 터뜨려야 됩니다.
설마 뚫려?
아칸이.
아카 터뜨려야 됩니다.
자, 아칸 점사.
설마 뚫려?
자, 아칸, 아칸 터지고.
설마 뚫리나?
자, sunken 하나.
아카 터지고.
Sunken 하나, sunken 하나요.
설마
아,
Sunken
뚫리나?
spawning이 없어서.
하나요.
예.
자, 여기는, 자, 여기는,
spawning이 없어가지고.
자, 지금 찍은 게 없어요.
여기 sunken 하나.
Muta Spire가 아직 완성이 안 됐고.
네.
자, hydra냐 dragoon이냐.
네.
히드라 지금
아, zealot.
Probe 다 잡으면 이긴다. 아, 근데 probe 있네, 본진에 6개.
왕인데 zealot 때리고 있어요. 자, 여기 6개.
Mutal 나오면은 Mutal이 game changer를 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Zealot이 여기서 끝내려고 왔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6시에 sunken 100개 박지.
네, 여기서는 하나
아,
애초에 빈집
잡아주고.
dragoon
나왔을 때 그냥
자, 찍어 잡아야 돼, 찍어 잡아야 돼, 찍어 잡아야 돼.
찍어.
6시에다가 sunken 100개 박았으면 이겼잖아.
히드라 잡아야죠. 자, 뮤탈이 히드라예요.
hydra가 아니라
아,
뮤탈 아니었어요. 뮤탈
hydra였다니.
Hydra였어요.
아니었어요. 자, 히드라
아, sunken 판단
Hydra였으면은
자원, 자원, 자원.
조금 아쉽다, 럴커라.
Zealot이 이겨요.
Zealot이 왕이에요. 지금 여기 zealot이 왕인데 안 나오나요?
Zealot이 이깁니다.
안 나오나요? 임홍규 안 나오나요? 병력 안 나오나요?
까비.
아, 병력 없나요?
병력이
몇 개라도 없나요?
GG.
없어요.
아, 아깝다.
병력이.
이병력만 잡으면 되는데, 이병력만 잡으면 되는데.
아, 근데 이 병력이 없고 Lurker 제재.
야, 이거 없나요? 병력 없어요? 아, 제재!
와, 김택용 판단 미쳤다, 이거는.
역시 택신!
와.
와, 이 소수병력 맞아 판단력! 역시 뚫어버린 판단력 내리면 승리 따는 거 3대1!
토스가 진 줄 알았는데.